네, 안녕하세요. 마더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아시죠? 탈출맵. 근데 충전기를 찾아서라는 탈출맵입니다. 잠시만요. 됐습니다. 항상 가지고 가야 돼, 마인크래프트. 블럭을 치트는 당연히 안 되죠. 아니, 사실 치트가 아닌데 저기 지은이 허니 허니 잘 기억해야 돼. 허니 허니부터 치. 이거는 이런 거부터 너무 식은 죽 먹기군. 어, 잠깐만. 식은 죽 먹기. 아, 암 식은 죽 먹기. 식은 죽 먹기. 좀 연습 좀 하고, 아, 됐어. 이제 몸 좀 풀었습니다. 아, 샤워도 끝나게 잘했습니다. 이제 진정한 점프맵을 보여드릴게요. 후어! 저는 바로 여기서부터. 어, 후어, 후업, 하, 아, 아. 잘 안 되지. 다 봅니다. 멈춰. 누가 날 불러. 다닥. 뭐지? 들어와. 뚜어. 뭐네. 박스가 있었어. 열려라 참깨요. 박스? 아니, 박스가 뭐지? 그 박스가 뭐지? 어? 그러고 보니 아닌데. 아! 빙고! 갈등의 시작이야. 야, 야, 덧! 대충 아래 덧! 음. 여러분은 못 보신 겁니다. 아, 이런. 오! 응? 이거 잘못했나? 이거, 이거, 아, 내가 잘못했나? 어, 안 돼. 됐다. 아, 지금 방송.
몇 시야?
딴딴딴딴따라딴딴딴 딴딴딴딴따라. 아, 보지 말자. 따라딴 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따라딴딴딴 딴딴딴.
그럼 뭐 이 정도 갖고. 뚠뚠뚠뚠뚜루뚠뚠뚠 뚠뚠뚠뚠뚜루 뚠뚠뚠뚠뚠뚜루 뚠뚠뚠뚠뚜루 뚠뚠뚠뚠 뚠뚠뚠뚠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이걸 뭐 이게 제일 좋은 포션입니다. 아마도. 어? 별로. 아, 예, 회복이 다 좋네. 딴딴딴딴딴딴딴. 아이고. 아, 실수. 저는 안 봤습니다. 또 갈라져 있거든. 대충 어딘지 알 것 같은데, 저는 여기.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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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이동. 응, 응. 지금 장난하는 건가? 자, 이건 전투의, 전투의 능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난 손도 대지 않았습니다. 응? 그래, 어려움을 하자. 자, 이제 몬스터가 울트라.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음. 저의 전투 능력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화살이 필요합니다. 딱 한 개. 음. 와, 정의 화살. <clears throat> 방금 건 연습이고. 응. 진짜 스켈레톤은 나다. 윤혜안을 준 것도 나다. 응. 전력 질주. 응? 잠깐만. 전력 질주 해놨는데. 아까보다 빠른 건가? 펑. 어? 이상하다. 아직 때문에. 뭐야. 귀엽다. 땅, 땅. 어? 달려드는 녀석만 죽나? 몬스터. 몬스터만 죽었네. <clears throat> 얘는 아니지. 여기는 죽네. 와, 진짜야?
음, 다시 뭐, 요, 타타타. 저는 이만 마술을 부리겠습니다. 음, 넣어버리자. 사라졌습니다. 박쥐와 함께. 이것이 저의 능력입니다. 박쥐와 함께 사라지다. 마더 어디 있을까요? 마더는 박쥐와 함께 사라졌습니다. 마더 어디 있을까요? 얘가 이타치 같죠? 약간? 아, 첫. 응. 저는 이타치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뿅! 이타치. <clears throat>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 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바이.